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나단의 지적과 다윗의 회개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충신을 전쟁터에 보내어서 죽게 한 후에 밧세바와, 밧세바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아무도 다윗의 죄악에 대해서 말하지 못하고 있는데 나단 선지자가 그 죄악에 대해서 책망을 하게 됩니다. 나단은 다윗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한 가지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비유는 가난한 사람의 소유인 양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인데 그 암양 새끼는 가족, 가족처럼 자랐고 가난한 사람은 그 암양 새끼를 딸처럼 키우게 됩니다. 그러던 중 어떤 행인이 부자에게 오자 부자는 그 행인을 맞이하기 위해서 자신의 소유가 아닌 가난한 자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은 노하였고 나단은 바로 그 부자와 같은 사람이 왕 당신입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다윗이 회개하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빼앗긴 자와 빼앗은 자라고 그렇게 지어봅니다. 먼저 빼앗은 자의 마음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양을 빼앗은 자, 그는 부자였습니다. 양과 소가 심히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한, 한 행인이 그 부자에게 찾아오자 부자는 당연하게 그 행인을 대접을 합니다. 가진 것이 많았기 때문에 그 행인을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부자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대접하는 일에 대해서 아마도 고민을 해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악랄했습니다. 자신의 소유로 대접을 하는 것이 마땅하였거늘 자신의 것이 아닌 가난한 자의 것을 취하여서 대접을 했기 때문입니다. 부자는 왜 악랄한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자의 양을 빼앗아서 대접을 하였던 것일까요? 그에게는 자신의 것은 소중하고 타인의 것은 하찮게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내가 많이 갖고 있고 가난한 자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을 하찮게 여기고 별것 아닌 것으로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아니, 어쩌면 내가 갖고 있는 것, 양과 소가 많았기 때문에 더욱더 소중하고 더 많은 것을 유지하고 싶어서 자신의 것을 희생하지 않으려는 욕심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바다는 메워도 사람의 욕심은 못 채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메울 수가 없다라는 뜻이지요. 한번 욕심을 내기 시작하면 사람은 자신의 것만을 생각하고 자신의 것을 희생하지 않고 오직 타인의 것을 취하여서 자신의 욕심을 늘려만 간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빼앗은 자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와 반대로 빼앗긴 자, 즉 오늘 본문에서 양이 전 재산인 가난한 자의 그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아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난의 대물림 때문일 수도 있고 집안이 갑자기 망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으나 열심히 일해서 암양 새끼 한 마리를 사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는 암양 새끼를 재산을 늘리기 위한 수도, 수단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암양 새끼를 키우면서 자기의 자식과 함께 자라는 모습 가운데서 어느덧 딸처럼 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함께 먹고 마시며 함께 생활하며 자식과 함께 살아온 양, 딸과 같은 양, 그 양을 부자가 빼앗아갑니다. 값을 치르고 빼앗았는지 권력과 재물로 강제로 빼앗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가난한 자는 딸처럼 여긴 양을 결코 팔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의 소중한 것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누군가 빼앗아 간다면, 아니 그 빼앗김에 대해서 반항 한번 하지 못하고 빼앗긴다면 얼마나 애통하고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내 딸을, 내 소중한 것을 빼앗김 당한 그 마음은 어떤 말로도 위로할 수 없고 그 어떤 행위로도 합리화할 수 없는 악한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또한 이와 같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권력 있는 사람, 재물 있는 사람, 금수저, 은수저들이 없는 자들을 핍박하고 없는 자들의 소중한 것까지도 강제로 빼앗아가는 우리의 현실과 다를 것이 무엇이 있나 생각을 해봅니다. 가진 자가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가져가고 무단히 노력해도 발버둥 치며 살아가도 가난을 벗을 수 없는 우리의 현실과 무엇이 다를까 생각을 해봅니다.
가난한 자의 마, 그 마음은 애통하고 슬펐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함에 절망 또한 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세상이 원망스럽고 또 가족들 볼 낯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빼앗은 자와 빼앗긴 자의 마음, 그 마음의 차이는 자신의 것만을 채우고 자신의 것만을 위하는가와 딸처럼 소중히 여기며 돌보는가, 그 마음의 차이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마음에 대해 다윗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다윗을 세울 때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다윗의 중심, 다윗의 마음이 부유한 자처럼 악한 마음으로 자신의 것만을 채우는 그 마음으로 가득 채워져 있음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 그 마음은 결코 이기적인 마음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은 가난한 자의 것을 빼앗아 자신의 것을 채우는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히 여기고 생명을 돌보는 그러한 목자의 마음을 원하셨다라는 것을 다윗에게 깨닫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의 목자이심을 고백하고 그 목자의 마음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함께 하시고 돌보시는 것이 목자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양을 사랑하여 양을 돌보고 그 양을 위해 사망의 골짜기라도 다닐 수 있는 그러한 목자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뿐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서 자신의 가장 소중한, 소중한 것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우리를 위하고 돌보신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빼앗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진 것을 원하고 빼앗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자신의 것을 희생하여 나눠주신 참 목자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의 마음은 빼앗은 자의 마음입니까? 빼앗긴 자의 마음입니까? 우리들의 마음은 나의 것을 희생하여 생명을 살리고 돌보는 목자의 마음입니까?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빼앗은 자의 마음입니까?
대림절입니다. 우리를 위해 희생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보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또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감사로 여기는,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한 마음으로 대림절을 지내고 있으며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빼앗는 자가 아니라 상처와 아픔을 주는 자가 아니라 소중한 것을 희생하여 생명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참 목자의 마음을 담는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눈을 돌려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서 하나님 아버지의 목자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돌보고 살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완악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세상의 마음을 두고 세상의 마음을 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담게 하여 주옵소서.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마음이 아니라 사랑하며 생명을 살리고 섬기며 세상을 살리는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